처음에 사실은 집사람하고 다른 일을 하고 있다가 이 일을 하게 된 거는 본업이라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부업으로 사실을 시작을 했는데, 아침이나 점심때나 이렇게 오는 손님들이 이 가격대가 1,000원대다 보니까 가볍게 먹고 또 이렇게 먹을 때마다 사람들이 뭔가 그 식사에 대한 느낌을 갖고 또 적은 금액으로 뭔가 자기들이 그거에 대한 한 끼를 먹었구나라는 그 보람을 느끼게 돼서 누군가의 식사를 우리가 대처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구나라는 자부심을 갖고 지금은 뭔가 보람을 느끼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따뜻한 주먹맛 보시겠습니까?